딜이 좀 세면은 한쪽으로 빼고 쿨기를 킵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정수는 여태 쿨기를 못 키거든. 냉죽은 킬 수 있어. 근데 내려와서 한 10초 있다가 댐증 타임이 그거니까 그 쿨 확인하고 야냥들은 뭐 무조건 킬 수 있고 제가 경량은 안 해봐서 모르겠고 그리고 아까 그 브레스 맞을 때 4회패 끝나고 1패 끝나고 맞을 때 2분 정도거든요. 탕 터질 때 그때 2분 쿨기 써야 돼 님들. 그래야 댐증 때 오니까 올라가서 2분 쿨기를 쓰는 게 아니라 여기 밑에서 맞을 때 2분 쿨기를 쓰는 거야. 1.5분 쿨기 같은 경우에는 4분 3, 20초 정도니까 4분이나 그러니까 그 쓰는 게 낫겠죠. 올 때마다 쓰고 조금 불러 그 10초 뒤에 쓰는 게 낫겠지. 1.5분 쿨기들 조절하십시오. 근데 3분 쿨기는 쓰면 안 돼, 두진주님. 내려와서 중댐 때 써야 돼. 그때 존나 세게 패줘야 돼. 그래서 약해, 위에서 정수리. 거신 찍딜 해야 돼, 그리고 광 치는 거 아니야. 거신 찍딜 하면서 cleave deal을 하는 거고. 그렇지. 쉬기로 했나? 하고 쉬자. 한 번만 더. 단상 올라갔으니까 우리. 갈게요. 그래도 뭐 거의 첫트나 다름없는데 단상 올라가고 있으니까 잘하고 있는 건데 다 살아서 가는 게 더 중요합니다. 이제부턴.
4, 3, 2, 1.
첫 번째 관통 조심하고. 이거 맞았어? 캐스팅을 안 끊고 자리를 안 잡았다는 거야. 쏘고 피하고 좀 구석에서 맞고 잘 깔아주고 쳐다보고.
1. Done.
양봉님이 그거 깐다고 생각 한번 해봐요. 일단 누워있어. 같이 막 해야 되고 피해서 들어와. 피하고 발도 잘 깔고. 왜 겹친다, 나랑. 내가 죽는 거 아니야. 겹치면 이렇게 죽어. 일단은,
2, 1. Done.
네, 영상 쓸게. 들어오고. 조심해. 조심해. 맞고 나서. 뒤에, 뒤에, 뒤에. 아이, 나 써버렸다, 팽창.
3,
일단 받아보고. 하나, 둘, 셋.
2, 1. Done.
걸어주고. X6랑 유리녀 걸어줘. 회오리 좀. X6 회오리 안 걸렸다. 여기 해고리 본진. 한 번 더 걸어줘야 돼. 두 번 걸어야 돼. 그 전탱한테 희축이랑 고치 있으면 좀 줘봐. 전탱 고치. 수호보다도. 어. 자, 기다리고 바질세포 준비하고 안으로 뛰어들어. 뛰어들어가. 뛰어들어가. 와류도 주고. 관문 누를 준비하고 눌러. 나와요. 아유, 누가 스쳤다. 안에 있었다. 관문 못 눌렀지. 오케이. 부활 넣어주고. 일어난 다음에 쉬는 시간 잠깐 가실게요. 아유, 3시간 했다. 많이 했다. 단상은 그래도 올라가 봤죠, 님들? 단상 내려와서 별 까는 것까지만 하면은 모든 패턴을 다 보는 거거든, 거의. 뭐 그때부터 이제 킬각 슬슬 잡고 1페 죽는 사람들 존나 뭐라고 하고 이제 하면서 잡는 건데, 잠깐만 쉬었다 올게. 좀 부족한 부분 있으면은 좀 보충 좀 하세요. 영상이든 로그든. 재미 하나도 없어. 진도 존나 안 나가. 어, 알겠습니다. 네네, 아닙니다. 잠깐 쉬었다 오세요. 담배 한 대만 빨고 올게.
Five, four, three, two, one.
1시까지나 아니면 1시 전에 좀 끝내드릴 테니까 마무리 잘 하고 님들 해봅시다. 어. 필사업 주고. 그러니까 진기님 <laughs> 내가 왜 왔나 의아했다니까. 거의 시작 단계나 다름없어서 우리가 15트밖에 안 해서. 할게요. 어, 음식 먹고 가자. 음식 먹고 가. 취소했지? 조드님이나 일검님은 경험이 없으시니까 같이 경험 쌓으러 오신 건데 <laughs> 진기님은 칠신 파티를 가야지. 잡았는데. 아니야, 진기님이 낚인 거지 뭐. 갈게요. 우리가 발목 잡은 거 아니지. 음식 다 리필했죠? 갈게요. 친구가 많아. 경험 쌓으면 좋죠.
5, 4, 3, 2, 1.
이검님은 끝나고 얘기 좀 합시다, 선생님. 관통 조심. 관통 온다. 세 번째니까 관통이야. 두 번 맞았고, 세 번째 준비하고, 위로 살짝 오고. 맞고 나서 바로 피해, 바로 피해, 바로. 이제 패턴 익숙해져야지. 발도 잘 깔고. 조심하고.
1.
잘 쳐다보고.
Done.
좀 안 좋긴 한데 위쪽으로 올라와서 바닥 유도해주고. 세 번째다. 관통 조심하고. 조심하고. 잘 피하고. 어, 쉣. 잘 쳐다보고.
2. 1. Done.
같이 막 피하고.
3.
세 개 쳐다보고. 첫 번째, 기억해.
2.
두 번째, 세 번째.
1. Done.
정배는 아무도 안 걸렸네. 그래도 살아있는 사람 중엔. 그쪽이지, 본진. 바닥 안 맞는 상태에서 전태인 맞아야 돼. 바닥 조심해서. 예. 바닥 보고 들어가. 세포 바지 주고 가문 준비하고 나오고. 스치지 말고. 누가 또 스쳤다. 다시 갈게.
이거 그 안 스치는 법 조금 알려드릴게. 스치는 포인트가 있거든요. 이만큼 하셨으니까 제가 아까 설명드린 부분 다시 체크해야 되는데, 님들 그 사이패 때 이제 사이패 들어가기 전에 그 바닥을 맞으실 때 처음에 전탱이 여기 서 있다고 가정을 하고 우리가 여기 서 있잖아. 그럼 이때는 아무도 안 맞는다. 전탱님만 맞고. 근데 이제 두 번째 때 우리가 바깥에 서 있을 때 많이 맞으시거든. 바깥에 서 있을 때. 그 이유가 뭐냐면은 관문이 앞에 깔려 있으니까 살짝 앞으로 가는 거야, 님들이. 그러지 마시고 여기 앞에까지 광선이 오기 때문에 이쪽에 서지 마시고 여기 뒤쪽에 살짝 서 있다가 광선 끝나면 앞에 가서 그 관문제 파편 눌러서 들어가든 해야 돼요. 바깥에 서 있을 때는. 근데 안으로 들어갈 때는 빨리 안으로 뛰어 들어가야 돼. 안으로 들어가서 안 맞게 해야 되고, 발 느린 사람은 탱커 이거 그 포지션 나올 때 살짝 살짝 이렇게 앞으로 와도 돼. 그 다음에 안으로 뛰어 들어가면 돼. 그건 내가 이따가 해드릴게. 유리녀 나랑 같이 가자. 유리녀 나랑 같이 가고, 잠깐만. 그 X님이랑 유리님이랑 자리 좀 바꿀게요. 구출을 해주는 게 좋지. 아니, 이따가 갔다. 사이패 때 자리 바꿨어. 사이패 때 자리. 갈게요.
5, 4, 3, 2, 1.
들어와 같이. 피해서 들어와. 맞고 나서 바로 피해.
피하고 끝까지. 자꾸 한 명씩 죽는다. 조심하고. 전부해줘, 포핑. 일어나서 선생님 그 발토 끝나고 세 번 바라보는 거 연습해야 돼. 그냥 깔아. 우리는 한 번, 호핑이님 세 번.
1.
세 번 쳐다봐. 호핑이님.
Done.
들어오고 잘. 피해. 관통 뒤에. 이렇게 하면 진도 안 나가잖아. 다시 가자. 마지막 바닥은 또 누구냐?
2.
왜 이렇게 깔았어? 돈돈 써야 되는데.
1. Done.
다시 가요, 이제부터. 뭐, 솔직히 연습할 거 많이 한 거 같고, 이 정도면은. 한두 명 죽고 하면은 그냥 빠르게 다시 가고 그 사람들한테 죄책감만 좀 부여할게요. 오케이? 사람이면 미안해 하겠지. 그러면 다음 티에 더 열심히 하겠지. 어영부영 계속 하다 보니까 집중력이 좀 없는 것 같은데. 딜은 지금 이제 조금씩 안정화되니까 조금씩 올라오기 시작하죠, 님들. 그냥 딜은 신경 쓰지 마. 자연스럽게 올라오니까 여유 되면은. 일단 하시면서 천천히 깎아 보십시오. 죽지 않게끔 하는 게 1순위입니다. 운전 안 할게. 바로 갈게요. 응.
5, 4, 4, 3, 2, 1.
세 번째니까 관통 조심. 슬슬 내려오고 피하고 들어오고 맞은 다음에 바로 피해야 돼.
포지션이 좀 안 좋았던 것 같다. 뒤에서 오는 게. 다시 갈게. 너무 많이 죽었고. 이젠 다 해가지고 님들 더 안 할 거고, 이제 계속 뭐 패턴 보기 위해서 억지로 하는 그 try는 없을 거고, 좀 죽었던 사람들이 문제일 수도 있지만 탱커 쪽도 문제가 있을 수 있으니까 포지션 다시 체크 한번 하고, 미리 내려와서 유도가 잘못된 것도 있어요. 그래서 방향이 미리 내려와서 유도가 되기 때문에 위에서 유도하고 내려오는 거 조금 더 신경 쓰십시오. 탱커는 잘 잡았는데 왜 갑자기 이쪽으로 오지 생각이 들면은 누군가가 미리 내려와 있던 거야. 일어나시고 이제 지겹고 지루한 작업들이 시작될 겁니다. 패턴 다 봤기 때문에 누군가 실수하면 짜증내고 이럴 겁니다. 발바닥 한번 더 하시죠. 갈게요.
5, 4, 3, 2, 1.
들어와야 돼. 피해서 들어와. 맞고 나서 피하고.
아,
번호 죽여. <clears throat> 벌도 잘 깔고. <clears throat> 전배해줘. 오, 잠깐만. 씨. 일어나고 잘 쳐다봐야 돼.
1. Done.
유도 잘 해주고. 세 번째라서 관통 조심. 잘 조심하고. 일단은 잘 쳐다봐요.
2.
번호는 또 죽었어.
1. Done.
세 번째 들어와야 돼. 스킬도 잘못 썼.
쳐다봐, 3개.
3,
하나,
2, 1.
둘.
Done.
5, 4, 3, 2,
공에 걸린 사람은 없고. 간식 풀고. 누가 떨어졌다. <laughs> 예, 본진 잡고. 도발인계 하고. 바깥에 있으면 돼. 안쪽으로 들어가지 말고 기다렸다가 관문 탈 준비하고 안쪽으로 좀 올라와서 관문 타. 안쪽 사이드로 가고. 저 내가 어디냐? 해골이네. 탱커 차단부터 봐야 돼 항상. 어글 잡고.
Next.
나보다 빨리 간다. 어디냐? 본진 보고.
Interrupt.
현생 있어? 대상자. 우리 조라도 연습해 일단. 바로 피하고. 왕선 피하고 차단도 봐줘. 인터럽트 뜨는지 확인하라고 했어요. 숫자 뜨죠? 님들. 차단하라고 떠? 나도 안 사용해봐서 몰라. 근딜이 아니어서. 변생기 쓰고 대상. 바닥 피하고. 빠이. 머리에 숫자 떠요? 본인 순서가 되면은 뭐 다른 이펙트 같은 게 좀 있나요? 아, 노란색으로 바뀌어? 예. 차단하지 음성도 나와? 오케이, 좋아. 돌진 타이밍에 차단이 안 왔다는 건 뭐죠? 어떤 돌진 타이밍? 그 십자가로 쓰는 거? 선생님? 어. 그때 뒤로 빠져야 되는데 차단이 그 나가 칼 떼야 돼서 안 된다 이거야? 아, 아니면 사람이 죽어서 그럴 수도 있어. 제가 그 뒤에다 넣은 이유가 그 3, 4번 때가 그때라서 넣은 건데, 미리 땡겨졌을 수도 있어. 죽어가지고.
그럴 필요는 없어요. 굳이. 편하게 하시면 돼요. 점점 올라가는 빈도가 좀 높아지고 있죠? 살아서 올라가시는 빈도가 잘 깎고 있습니다. 1페 죽으시는 사람들이 이제부터는 역적이에요. 슬슬. 우리 공대를 좀먹는 역적이야. 그때부터. 자꾸 죽지 마. 집중하고. 힘든 거 아는데 한 10분 내지 15분만 좀 집중.